태초의 바다에서 바람이 옮겨온 모래언덕. 내륙과 해안의 생태계를 연결시켜주는 완충지. 희귀동물과 식물의 서식처인 보령 소황사구. 바다에서 육지로, 다시 육지에서 바다로 되풀이되는 놀라운 생명력. 살아 움직이는 모래언덕, 보령 소황사구의 신비가 펼쳐집니다. 생태적으로 사구의 형성 과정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보령 소황사구. 2005년에 환경부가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한 소황사구는 12만 1358제곱미터의 광활한 면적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안을 따라 약 2km의 길이로 펼쳐진 소황사구. 마치 파도가 치는 모습처럼 굽이굽이 형성된 사구는 해풍이 모래사장에 모래를 옮겨와 모래사장 뒤쪽에 모래톱을 형성하고 모래가 점점 쌓이는 현상이 되풀이되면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봄이면 모래 언덕에도 꽃이 피고 여름엔 더욱 왕성한 생명을 품는 소황사구. 파도와 바람, 그리고 모래가 이어가는 생명의 언덕에 계절이 흐릅니다. 모래 언덕에 깃든 온갖 생명들이 꿈틀대기 시작합니다. 바닷가나 강가의 모래에 구멍을 파고 사는 표범 장지뱀은 멸종 위기종으로 건강한 사구에서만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소황사구를 대표하는 터줏대감입니다. 사구를 형성하는 데는 바람과 바다 외에도 이 작은 염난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모래 갯벌에 살아가는 이 작은 개는 갯벌을 정화하는 대표적인 생물입니다. 하루에 자기 몸무게의 수백 배에 달하는 모래를 입에 머금었다 뱉어내며 작은 모래구슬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런 염난개의 노력으로 소황사구의 모래 갯벌은 깨끗함을 유지하게 됩니다. 소황사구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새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햇살이 눈부시게 찾아든 소황사구. 한가롭게 먹이를 찾고 있는 노랑부리 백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 조류로 중국이나 필리핀에서 겨울을 나고 여름이면 소황사구를 잊지 않고 찾아옵니다.
작은 새는 흰 물떼새로 검은머리 물떼새와 함께 소황사구에서 여름을 나는 나그네 새입니다. 해풍과 염분, 강렬한 햇빛, 수분이 적은 모래 언덕에 적응한 소황사구의 생물들은 독특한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 매년 5월이면 활짝 핀 모습을 만날 수 있는 갯매꽃은 모래가 잘 쌓이게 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뿌리가 깊게 자라 여간에서는 뿌리의 끝을 찾아보기 힘든 식물이죠. 소황사구의 중간 지점에 분포한 갯방풍. 사라져가는 사구식물 중 하나인 갯방풍은 나물로 먹거나 진통제 등 약용으로 쓰여 무단으로 채취해가는 경우가 많아 관심과 보호가 더욱 필요합니다. 파도와 바람, 그리고 모래가 만든 언덕. 소황사구엔 총 100여 종의 식물과 대모잠자리 등 멸종위기의 곤충과 동물 190여 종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쓸모없는 땅으로 인식되어 온 소황사구. 하지만 소황사구는 태풍이나 해일로부터 해안선과 농경지를 보호하고 지하수를 공급하는 내륙과 해안의 완충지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해안 침식과 유실을 막아주는 소황사구. 바람이 강해질수록 더 크고 단단하게 성장해 사구 뒷면의 해안지대를 보호해줍니다. 바다와 육지 사이에 형성된 소황사구. 사구를 이루는 모래알갱이가 바다로 유출되는 담수를 저장하여 지하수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사구가 차단한 담수로 이루어진 배후 습지는 다양한 생물들에게 훌륭한 서식지를 제공합니다. 해안 사구 중 최초로 환경부에서 생태 경관 보존 지역으로 지정한 소황사구. 원시적 사구의 형성 과정과 다양한 생물이 공존하는 살아있는 생태학습장으로 연간 수만 명의 방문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펼쳐지고 있는 다양한 보존 활동들. 금강유역환경청은 삼성계열 녹색기업, 보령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소황사구 보존관리를 위한 협약을 체결하고 매년 해안 쓰레기 정화 활동과 함께 위해식물 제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황사구를 찾은 관광객들을 위해 탐방로와 안내소, 휴게시설, 친환경 화장실을 조성하였습니다. 태초에 자연이 만들어 살아 움직이는 모래언덕, 보령 소황사구. 사라져가는 소중한 자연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이 모래언덕에서 우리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자연이 공존하는 방법을 배워갑니다. 연습이 없는 환경 보존의 길. 보령 소황사구는 우리가 지켜야 할 미래입니다.